안녕하세요. 렌미인의 김태웅 대표입니다. 자, 지난 시간 벤츠에 이어서 이번 십이월 달 어떤 차를 팔아야 될까 딱 비엠더블유가 찍어줬어요. 여러분들께 그 차가 어떤 건지를 좀 안내를 드려본 시간 가져보고요. 이 차량 외에도요, 여러분들이 내가 트레이딩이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거보다 할인 훨씬 높게 나옵니다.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희 영상 더보기나 댓글 보시면은요, 홈페이지 나와 있습니다. 거기 들어가시면 수수료 없이 셀프 견적을 낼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으니까요. 마음껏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일 시리즈입니다. 일 시리즈는요, 자사 타사 할 거 없이 사백만 원까지 할인 갑니다. 아무래도 타사가 더 유리하게 어, 나오겠죠, 조건이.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팔백만 원까지 할인 나오고요. 뭐 이십팔 디 액티브 투어라든가 이이공 그랑쿠페, 이이팔 그랑쿠페 뭐 이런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. 삼 시리즈는요, 삼이공 아이 베이스 기준으로 가시면은 타사도 구백이십만 원 할인이 나온다. 사 시리즈 같은 경우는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구백오십만 원까지 할인 나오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일반 쿠페 모델은 천백오십만 원까지 자사 타사 할 거 없이 할인 아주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오 시리즈는요, 지금 오이삼 디가 좋아졌대요. 팔백오십만 원까지 할인 나오고 있고요. 오삼공 이 같은 경우는 천백오십만 원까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요 할인은요, 그냥 기본 할인인 거고요. 여러분들이 트레이딩이 있다라고 하면은 추가 할인이 나와요. 그래서 중고차를 뭐 해땡 딜러에다 팔아도 되지만은 비엠더블유의 인증 중고에다 넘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금액 비슷하게 나와요. 제가 봤을 때는 할인을 더 받으면 오히려 더 좋지 않나. 순번도 맨 앞으로 당겨주니까 아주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엠 팔오공 아이 같은 경우도요, 타사가 이천삼백오십이면은 엄청나게 센 거죠. 자, 엑스 투 같은 경우는요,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타사 천만 원, 예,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엑스 포가 지금 M 컴퍼티션이 좀 있나봐요. 요거는 예, 이천백만 원까지 할인 나오고요. 엠 사십아이 같은 경우는 천오백만 원 할인 나온다라고 하네요. 제트 포 같은 경우는 이십아이 천백만 원 타사 할인 나오고요. 엠 사십아이가 천삼백만 원까지 할인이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엑스 식스 재고가 많이 들어왔대요. 타사 하면은 한 천삼백 나오는 것 같고요. 타사 하면은 한 천오십, 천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trade-in을 한다 라고 하면은 자사 기준으로 맞춰버립니다. 타사를 나가도 할인이 천삼백이 유지되고 거기에다가 추가 일 점 오 퍼센트 나가고 trade-in 지원금 삼 퍼센트, 신차값 삼 퍼센트 나가는 거 아시죠? 그래서 그런 것들 다 받아보실 수 있고 순번도 땡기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색상 마음껏 정할 수가 있다라는 거 정말 좋은 시기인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. 아마 뭐 십이월 달에 더 이상 뭐 크게 중요한 내용은 없을 것 같아요. 요 내에서 선택하시면 아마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 홈페이지 통해서 문의 많이 주시고요. 저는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